외부 손님들께서 우리 아파트에 대한 질문이 많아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2부 진행해 볼 건데요. 1부에서 신도시에 대한 이야기가 살짝 나왔었죠. 신도시라고 하면은 제6공화국 노태우 정부 시절 주택 부족 해결을 위해서 200만 호 건설이라는 대한민국 역사상 최대의 주택 건설 프로젝트를 추진할 때 그 일환으로서 지은 신도시를 말하는데요. 대구에서도 우리 아파트를 비롯 범물, 칠곡, 시지 등 이제 30년이 되어 재건축이든 리모델링이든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동영상을 볼 건데요. 추진 후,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이나 추진 후 보통 3년에서 5년 이후에 착공되는 것을 보고요. 그러니 지금 주택 건설 경기하고는 무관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진행 속도에 따라서 혹은 10년 후가 될지 20년 후가 될지 5년 후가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준비해야 할 듯 합니다. 자, 동영상 계속 한번 방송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참, 일부 영상을 보시지 않고 오신 분은 위에 거를 클릭하셔서 일부 영상을 보시고 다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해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준공 당시 대기에 12층 규모로 만들어졌고요. 복도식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아, 복도식.
네네네.
기억나시죠, 예전에?
네, 복도식.
네.
그래서 30년 된 시점에 이제 리모델링이 결정된 뒤에 이제 주민들이 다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비워지죠, 저렇게.
어머. 네.
그 다음에 땅을 파기 시작해요. 네, 왜 땅을 팔까요, 근데?
네, 네. 주차장인가요, 설마?
그렇죠, 그렇죠.
아, 주차장.
아, 우와.
왜냐하면 이 노후 아파트의 가장 큰 문제가 주차장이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요즘도 뭐냐면 차 미느냐고 되게 힘드시잖아요.
어머. 네네네.
이걸 하면서 이제 지하 주차장이 새로 생겼고 두 개 층이 만들어져서 주차 규모가 5배로 증가합니다.
네. 5배요?
네.
네.
오.
우와.
그다음에 이제는 주차장이 다 만들어진 다음에 기존의 틀에다가 새로운 구조물이 올라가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네요.
그렇죠?
어머.
수직 증축이라고 해서 한 개 층을 더 올렸어요, 기존보다.
어머!
네.
층도 들어요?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구수가 늘어나죠.
네.
그렇겠죠?
그러면서 일반 분양 아파트가 생기는 거예요.
와.
아.
그러면 기존의 주거 거주민들이 공사비가 줄어드는 거죠. 돈을 내야 되는데.
네, 네, 네.
일단 그렇고 수평 증축도 가능해요. 옆으로 늘립니다.
우와.
그래서 내 공간이 넓어지는데 이 아파트의 경우 리모델링 한 뒤에 그 약 20제곱미터에서 23제곱미터당 이게 확장됐습니다.
네.
세대당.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면적이.
아.
면적이.
네, 네.
면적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 리모델링 효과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사진 한번 보시면 이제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아파트가
네.
와.
어떻게 보이세요?
아,
키도 좀 커지고.
네.
다른 아파트인데 복도식도 아닌데요, 이제?
네, 그렇죠. 그리고 옆으로도 좀 뚱뚱해졌습니다.
어머!
이야, 우와, 저게 되는구나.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드는데 세대당 약간 그 얼마나 갖고 있느냐에 달라지지만 세대당 분담금이라고 그래서
네.
아, 네.
공사비가 9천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 정도 이렇게 지급됐다고 해요.
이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리모델링 하면서 아파트 가격도 올랐다는 거죠.
아.
그래서 리모델링 하기 전에는 뭐 3.3제곱미터당 이게 1,000만 원이 좀 안 됐는데
그랬겠네요.
네.
리모델링 한 뒤에 한 1,700만 원으로 상승했고 예, 최근에 3,500만 원 이상입니다.
우와, 두 배. 어머. 한 세네 배가.
와.
예.
이야.
아니, 리모델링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리모델링이 아니었네요.
그게 아닌데?
그냥 살짝살짝 보는 건,
예, 여기서 잠깐 평화아파트 리모델링 했다 했는데 현대 지도책 한번 살펴봅시다. 당산동 쌍용 예가인데요. 얼마나 위치가 좋냐 하면은 영등포 구청역, 여기는 2호선 바로 뒤가 구청 별관, 그리고 코스트코, 그래서 주변과 잘 어울려져 있지요. 한강을 쭉 따라가 보면 한강에서 홍대 있고요, 국회 의사당이 있고요. 좋은 장소이니까 리모델링을 했겠죠. 그러면 로드뷰 한번 봅시다. 정문 보시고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옆에도 한번 보고 뒷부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부분에 이렇게 돼 있고, 예, 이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후문이고요. 자, 다시 계속하겠습니다.
그냥 살짝 살짝 손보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 집도 커지고 복도식에서 그냥 다 분리식으로 되고 주차장 생기고.
아니, 근데 저렇게 많이 손을 보는 거면은 언제 재건축을 하고 언제 리모델링을 해요?
와. <laughs> 그러게요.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리모델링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데 그럼 재건축과 리모델링 어떤 걸 선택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용적률과 안전진단이 기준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아.
여기서 용적률을 제가 한번 쉽게 말씀드릴게요.
네.
용적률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새로 받게 되는 용적률과
네.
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용적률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용적률보다 새 용적률이 차이가 훨씬 크면 재건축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네.
그만큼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나한테 내가 왜냐면 그 공사를 하는데 돈이 필요한데
네.
그렇죠.
돈을 적게 드는 거예요. 근데 상대적으로 내가 용적률을 지금 높아요.
네.
근데 새로 받는 것도 정해져 있으니까 그 차이가 적으면 사실 리모델링 하는 게 유리합니다.
아.
공사비 때문에 많이 드니까 내가 분담금을 많이 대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용적률이 중요하고 또 하나 뭐냐면 안전진단도 중요한데요.
네.
기본적으로 안전진단을 받으면 D등급 이하를 받으면 재건축이 가능합니다.
아.
쉽게 말해서 내 아파트가 안전하지 않아. 그러면 재건축이 가능한 거예요.
네.
왜 요즘 이렇게 길 돌아다녀 보시면 경축, 안전진단 통과
네, 네.
맞아요.
이거 보이시잖아요.
네.
네, 네.
그 뜻은 우리 아파트가 안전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축하할
아.
그걸 축하한다는 게 참.
일이다. <laughs>
<laughs>
아이러니하네요.
예, 아이러니한데 어쨌든 근데 반면에 이제는 B, C 등급을 받으면
네.
네.
재건축이 안 됩니다.
아, 안전하니까.
안전하니까. 안전하니까 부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리모델링이 가능해요. 안전하니까 리모델링 가능합니다. 근데
네.
아.
문제는 뭐냐면 B를 맞으면 수직 증축이 가능해요. 그만큼 안전하니까 위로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위로
예.
그쵸?
올려주겠다.
근데 C등급이 애매해요. 이게 안전한데 좀 많이 안전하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위로는 못 올리고 옆으로만 늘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옆으로 늘어나는 거군요.
아.
그래서 C등급 받으면 가장 애매합니다.
<laughs> 야, 이게 참 좀 아이러니하다는 말이 맞는 것 같은 게 우리 집이 안전하지 않을수록 재건축을 새로 지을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또 평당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아이러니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또 평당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아이러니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리모델링과 재건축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 장단점을 한번 정리를 좀 방금 얘기하셨지만 조금 더 이렇게 한번 요약돼서 정리 좀 해주시죠.
예. 중요한 게 뭐냐면 시간과 비용과 변화 차원에서 차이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 빨리 할 수 있죠. 상대적으로 재건축보다.
네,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시간이 빨리 단축되고요.
네.
평균적으로 한 5년 정도 걸립니다.
5년.
근데 재건축은 8년에서 10년 정도 걸려요.
야, 10년까지 걸리네.
굉장히 기간이 오래 걸리죠.
네.
또 하나 뭐냐면 그렇다 보니까 이 건설은 뭐냐면 결국에 시간이 돈이거든요. 시간이 짧을수록 돈이 많이, 그러니까 시간이 짧을수록 돈이 적게 들고 시간이 길수록 돈이 많이 드니까 비용의 차이인 거죠.
네. 네.
근데 이렇게만 들으면 사실 리모델링이 유리하겠네 이렇게 보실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재건축은 뭐냐면 완전히 부시고 새 아파트가 만들어지니까 큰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렇죠. 완전 달라지죠.
예, 완전히 새 아파트. 예, 그러다 보니까 기대감이라든지 향후로 아파트 가격이 더 오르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게 하니까 사실 재건축을 더 선호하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천지개벽이죠.
아, 그 여지가 더 확실히 재건축의
그렇죠.
네.
가능성.
경우에는 커질 수가 있겠군요.
네네.
근데 그 예전에 재건축의 경우에는 사업성이 중요하다고 하신 적이 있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네.
사업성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게 사업성이에요. 사업성이 좋으면 좋을수록 기존에 갖고 있던 보유자분들이나 거주민들이 공사비를 적게 내거든요. 그렇죠.
아, 그렇겠네요.
사업성이 좋다는 말은 그런 의미입니다.
네네.
근데 사업성은 어디에 직결되냐면 사실 용적률이거든요.
네.
그래서 용적률이 쉽게 말해서 높을수록 내가 갖고 있는 거 말고 새로 받는 게
네.
네, 네.
높을수록 사실 유리한 건데 반면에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용적률이 높을수록 안 좋은 거예요, 현재.
아, 그렇죠, 그렇죠.
이해하셨죠?
지금은.
예.
네.
그래서 이 기준이 평균적으로 저희가 볼 때 지금 받고 있는 용적률은 300%로 고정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용적률이 180% 이하면 사실 재건축을 하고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었어요.
네.
사실 그래서 한 기준이 한 180% 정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용적률이 180% 정도는 사업성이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아, 일기 신도시의 경우는 용적률이 지금 어떻게 되나요?
아, 그러게요.
이게 애매한 게 일기 신도시 좀 용적률을 좀 살펴보면요.
네.
네.
사실 일산 신도시를 제외하고 모두 180%가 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분당이 184% 정도 그나마 커트라인에 딱 걸리고 뭐 사정이 이렇다 보니까 분당 일산 같은 일기 신도시 아파트들이 리모델링 사업을 좀 많이 추진해 왔습니다.
네.
근데 또 최근 이게 이 재건축법이나 이런 게 좀 정부가 바뀌면서 완화되면서 의견이 좀 분분해지기 시작 뭐 추가 분담금이라든가 뭐 이런 좀 이익 환수제라든가 이런 쪽에서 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약간 좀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다
그랬군요. 네. 네.
아니,
이렇게 좀.
갈리는
그래도 용적률 딱 보니까 180 이상이고 뭐 원래 계획했던 바도 리모델링이고 그냥 이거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예, 이어서 제3부를 진행할 건데요. 다음 영상은 재건축과 리모델링에 대한 집값 변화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가격은 외부인이 정하는 것입니다. 외부인이 구매할 요소 개발, 즉 이슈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아무튼 영상이 길어서 짧게 짧게 보여주는 것이니 3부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